지난해 두 자릿수 증가세를 보였던 울산 수출이 올해는 마이너스로 시작했습니다. 울산 수출이 감소세로 돌아선 건 이 년 만인데요. 올해 수출이 녹록지 않을 전망입니다. 구현희 기자입니다.
지난달 울산 수출액은 육십삼억 칠천육백만 달러, 일 년 전보다 오 점 이 퍼센트 줄었습니다. 울산 수출이 감소세로 돌아선 건 이 년 만입니다. 오 대 주력 수출 품목 중 선박과 자동차가 약진했지만 석유화학 제품과 자동차 부품의 감소폭이 컸습니다. 지난해 울산 수출은 팔 년 만에 구백억 달러를 돌파했었습니다. 수출 감소에도 무역수지는 백십일 개월 연속 흑자를 이어갔습니다. 최대 수입 품목인 원유 수입이 두 자릿수 감소를 보였기 때문입니다. 같은 기간 우리나라 전체 수출액은 최대 수출 품목인 반도체가 반토막 나며 십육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우리나라 전체 무역수지도 십일 개월 연속 적자를 기록했습니다. 이와 비교하면 울산 수출은 양호한 출발을 한 셈입니다.
올해도 세계 경제 성장 둔화, 미중 무역 갈등 심화 등 수출 여건이 녹록치 않겠지만 이 년 전 수주한 선박이 올해 본격적으로 인도되면서 석유화학 제품 등의 수출 부진을 어느 정도 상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
하지만 지난해와 같은 성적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. 무역협회는 올해 울산 수출이 사 퍼센트 마이너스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jcn 뉴스 구현입니다.